안녕하세요, 라켄입니다. 오늘은 남자가 아, 이 여자 없이는 정말 못 살겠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여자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예, 말씀드리기 전에 좋아요, 댓글 꼭 좀 부탁드리고요. 일단 짧은 영상 하나 보고 얘기 시작하겠습니다.
아이고, 오늘따라 유난히 피곤하네. 자기야, 저녁 뭐 먹을까?
잠깐만 오빠. 그 티셔츠 처음 보는 거네?
어? 아, 이거 얼마 전에 회사 동기랑 쇼핑 갔다가 싸게 팔길래 하나 샀지. 괜찮지?
동기? 여자 동기?
뭔 소리야, 얘가. 자다 봉짱 두드리는 소리라고 있어.
아니, 그 스타일이 오빠 취향 아니잖아. 여자가 골라준 거 맞지?
아니, 무슨 소리야. 나도 이런 스타일 좋아해. 기가 막히네. 이젠 하다 하다 옷하고 여자하고 엮어?
아니, 그냥 물어본 거야. 이상하네? 왜 그렇게 예민하게 반응을 하지? 혹시 뭐 진짜 찔리는 거 있어? 그리고 방금 핸드폰 진동 울렸는데 왜 확인을 안 해? 또 왜 진동으로 해놔? 의심은 항상 오빠가 만들어. 알아?
그만 좀 해.
뭘 그만해. 난 그냥 오빠를 좋아하니까 사소한 거 하나까지 다 알고 싶어서 그러는 것뿐이야.
그게 날 숨막히게 한다니까. 그 사소한 관심들이 이젠 의심으로밖에 안 들려. 아, 옷 하나 산 채로 이럴 일이야. 이젠 나도 한계가 온다.
네, 여성들이 지금 보신 것처럼 행동하게 되는 거는 의심이 타고난 여성 아니면은 남자가 그렇게 의심당할 만한 그런 전과가 있었던 경우겠죠. 보통 보면은 여자가 카톡 보낸 지가 언젠데 답장은 몇 시간이 지나서야 오고, 또 처음에는 지겨울 정도로 연락하더니 시간 좀 흐르니까 어쩔 때는 하루를 넘기는 경우도 슬슬 생기고요. 또 회식이라더니 옆에는 깔깔대는 여자 웃음소리가 들려서 그걸 또 캐물어 보면은 지가 먼저 버럭 화를 내거나 앞뒤 안 맞는 스토리를 급조해내죠. 이런 식으로 행동하면은 보통 여성분들 그때부터 조금씩 의심의 씨가 싹을 터서 순식간에 쑥쑥 자라나게 되죠. 이 정도 되면은 생각 같아서는 남자 핸드폰에 지피에스라도 심고 싶은 심정이 됩니다. 그리고 이 인간이 지금 날 새까맣게 속이고 있는 거 아니야 싶어서 밤새 잠을 설칠 때도 있고, 또 낮에는 일도 손에 잘 안 잡히고요. 아, 진짜 스트레스 이빠이죠. 그 마음 제가 잘 압니다. 그렇게 의심하는 거 다 이유가 있는 거죠. 촉이 오는데 어떻게 합니까? 그쵸? 여성들 매사기는 과학수사대보다 정확할 때가 많기도 하고, 또 내 남자를 지키려는 본능적인 방어 기제이기도 한 그런 의심을 사실 이성적으로 쉽게 제어하기가 힘들 때가 많습니다. 하지만 상대에 대한 의심은 어떤 이유에서라도 하지 말아야 될 명백한 이유가 있습니다. 사실 남자를 의심하고 걱정하는데 소모되는 그런 에너지가 너무 아깝지 않나요? 그리고 의심은 부정적인 사고와 불쾌한 행동을 만들기 때문에 둘 관계를 퍽퍽 썩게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주 귀한 난초 화분이 하나 있다고 치면은 이 난초를 잘 키우려면은 깨끗한 물과 햇빛 그리고 적당한 바람을 줘야 되는데요. 하지만 의심이라는 것은 바로 이 귀한 난초 화분에 소금물을 들이붓는 것과 똑같습니다. 맑은 물을 줘야 되는데 가끔씩 소금물을 드럼통으로 부어버리면서 이쁜 화분아 딴짓하지 말고 이쁘고 싱싱하게 자라다오 <laughs> 이렇게 하는 꼴이랑 똑같습니다. 그런데 계속 소금물을 먹는 난초는 어떻게 되겠어요? 네, 아주 소금물에 절여져서 얼마 못 가서 죽어버리겠죠. 남녀관계의 의심은 꽃에 바닷물을 들이붓는 거랑 같은 겁니다. 이런 과오를 저지르지 않기 위해선 상황을 늘 현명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현명하지 못하는 여자는 남자를 검사처럼 추적하게 되죠. 거기 어디야? 누구랑 있어? 낼름 사진 찍어보내 라고 하면서 닥달을 합니다. 남자의 모든 일거수일투족을 통제해야만 안심이 되는 거죠. 이건 사랑이 아니라 교도소의 교도관하고 똑같은 행동을 하는 겁니다. 남자는 처음에는 다 관심이라니 또 날 사랑하니까 그런가 보지 하지만은 나중에는 거짓말을 살살 하기 시작하게 되고 또 결국에는 숨이 탁탁 막히면서 야, 사랑이고 지랄이고 더 이상 못하겠다 아, 이러고 걸어마 날 살려라 하면서 줄행랑을 쳐버립니다. 의심이라는 건 손에 쥔 모래 같아서요, 꽉 쥘수록 더 빨리 빠져나가는 거니까요. 반면에 현명한 여자는 의심만 하는 교도관의 모습이 아니라 여왕처럼 군림하죠. 현명한 여자는 남자한테 집착하는 모습은 의도적으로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 시간이 있으면 자기한테 투자하게 되죠. 남자가 어디서 뭘 하든 자기 힘으로 절대 한 인간을 제어할 수 없다는 그런 생각과 남자의 선택은 오롯이 남자가 감당해야 할 책임이라는 것을 생각하는 거죠. 그리고 또 생각하는 거는 네가 바람을 피우면은 그게 다 네 복 네가 까는 거야 라는 우월적인 사고도 보통 여성들보다 높다는 것입니다. 이러니까 아우라가 느껴지는 거죠. 이런 생각은 네 멋대로 해라, 나는 포기한다, 아, 이게 아니고요. 나는 너 없어도 충분히 빛나고 행복한 사람이니까 에, 네가 네 인생 알아서 잘해. 나 놓치면은 너만 손해야 라는 강력한 자신감이죠. 남자들은 바로 이런 여자를 절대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불안해지죠.
아니 얘가 왜 나한테 집착을 안 하지? 내가 별론가? 라고 생각하게 되는 겁니다. 에, 보통 보면은 맨날 남자 핸드폰 뒤지고 에스엔에스 염탐하고 술자리마다 전화해서 남자 심기 불편하게 만드는 여자, 겉보기에는 남자를 제어하고 있는 아주 우월적인 여자처럼 느껴지지만은 천만에요. 그건 자존감이 바닥이라는 것을 스스로 동네방네 광고하고 다니는 꼴입니다. 진짜 우월적 사고를 가진 여성은 그런 자체를 안 하죠. 이런 여성들은 내면이 꽉 차 있어서 남자의 행동 하나하나에 롤러코스터 타듯이 오르락 내리락 하지 않습니다. 또 이런 여성들은 남자한테 나 사랑해? 얼마만큼 사랑해? 진짜 나밖에 없는 거 맞지? 라고 하루에도 열두 번씩 사랑을 구걸하는, 또 확인하는 그런 일은 절대 하지 않고, 오히려 남자가 나 사랑해? 라고 묻게 만들죠. 어떻게 그렇게 하냐고요? 그건 자기 인생에 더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는 겁니다. 일도 열심히 하고 새로운 것도 배우고 친구들하고 여행도 가고 운동으로 몸도 좀 가꾸고요. 이렇게 나름 바쁘고 재밌게 살면은 남자가 요즘 나한테 소홀한 거 아니야 라면서 오히려 서운하게 생각하죠. 그게 진짜 고수입니다. 물론 자존심이 아주 강하고 다혈질인 남자한테는 별로 안 좋은 상황을 만들 수도 있지만은 대부분의 남자한테 제대로 먹히는 것은 약간의 소외감은 불안감을 조성하기 때문이죠. 자, 그러면은 의심의 에너지를 어디다 쓸지 답이 나왔죠. 이제 형사 콜롬보 짓은 그만하시고 그 에너지로 자기 인생의 진정한 주인공이 한번 돼 보시는 겁니다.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내 몸, 내 삶에 투자하는 거죠. 남자 감시할 시간에 피부과라도 한번 더 가시고 필라테스 가서 좀 매달려 있다가 집에 와서 취미를 살리거나 좋은 양서를 읽으면서 내 몸과 내 삶에 거의 대부분의 시간을 투자하는 것만큼 확실한 인생 재테크는 없습니다. 그리고 남자를 믿을 때는 이런 생각, 이런 태도가 중요합니다. 너는 내가 믿는 만큼의 가치를 행동으로 증명해라. 아, 뭐 이런 태도를 가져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믿어줬는데 배신을 한다? 그럴 때는 내가 믿어줬기 때문에 배신한 게 아니고요. 아무리 불신하고 뒤에 졸졸 따라 붙어도 배신할 놈은 어떻게든 무조건 배신하게 되어 있다는 이치를 받아들이고, 매일 의심만 하다가 결국은 제대로 당한 그런 위치가 아니라 믿음을 저버린 놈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위치가 돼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여왕적 사고죠. 그리고 만약에 남자가 믿음을 저버렸다면 복수를 해야 되는데, 최고의 복수는 나는 그래도 행복해 라는 마음이 먼저입니다. 남자한테 당한 상처 위에 또다시 저주와 분노심의 칼로 더 휘적거리면은 그 상처는 만신창이 돼버리죠. 이러면은 그 남자한테 완패하는 겁니다. 분노와 저주는 빨간 연탄재를 손에 쥔 것과 같습니다. 결국 상처 입는 것은 자신이죠. 한 남자 때문에 내 손을 시커멓게 태우지 마시고요. 에, 최고의 복수는 눈부시게 행복해지는 겁니다. 내가 행복해서 빛이 나면은 어디에선가 멋지고 진실한 남자가 나비처럼 날아올 거고, 어, 배신했던 그놈은 원래부터가 썩은 동아줄이었던 것이어서 지가 알아서 끊어질 때 끊어진 겁니다. 에, 기억할 건 여러분이 남자라는 행성에 빌붙어서 뱅뱅 도는 그런 위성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오히려 여러분들은 스스로 빛을 내는 태양인 거죠. 의심과 집착이라는 먹구름으로 빛을 가리지 마시고 늘 환하고 당당하게 빛나게 되면은 남자는 순식간에 그 태양 궤도에 뱅뱅 도는 작은 위성이 되는 겁니다. 아무튼 의심하지 마시고 정의심이 된다면은 헤어지십시오. 예. 진짜 남자한테 소중한 태양이 되는 여성들은 일단 의심과 집착 같은 거 애진하게 버린 여성들입니다. 이런 여성들을 볼 때 남자들은 이쁜 몸매보다 더 매력적으로 느끼게 됩니다. 예, 여러분도 참고하셔서 태양 같은 그런 여성분 되시기 바랍니다.
사랑이 힘들어지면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아픔을 줘도 라컨을 불러요. 사랑이 떠날 때도 라컨을 불러요. 더 큰 사랑이 찾아올 수 있도록.